네, 안녕하세요, 나온디입니다. 오늘은 돈을 많이 모았어요. 돈을 많이 모아서 도박을 하려고 합니다. 창고에 250만원, 그리고 여기 인벤토리에 92만원, 총 342만원이죠. 이걸로 얼마나 좋은 템이 나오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박을 할 때는 캐릭터 레벨이 높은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서 뭐 숨은 레벨이 있는데 92레벨에서 마이너스 5나 플러스 5까지 아이템이 나온다고 합니다. 레벨이 90, 89인가 그것부터 이상이 이 스킬을 준다고 해요. 그래서 도박할 때는 여기 레벨을 좀 높은 캐릭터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Good morning.
근데 99레벨 캐릭터로 하게 되면은 너무 렙제가 높기 때문에 끼기가 힘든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으니까 90 초중반이 좋다고 합니다. 네, 제가 이거는 카오스큐브에서 들은 이야기고요. 일단 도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박은 링이랑 반지, 그리고 여기 circlet 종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링은 계속 이렇게 사놓고 한 번에 확인할게요. 빠르게. 도박, 도박. 이게 좋아요. 돈 모아서 이렇게 한 개씩. 뭐 장갑도 사긴 했는데 장갑보다는 링과 반지가 낫겠죠. 링, 반지, 그리고 링, 반지. 오! <clears throat> 공격 등급. 공격 등급만 엄청 올라가네. 골드 증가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코로니트 드루이드 1스킬 마나 획득 팔아주고요. 그리고 아뮬렛, 아뮬렛, 아뮬렛 이제 확인해 봅시다. 페케 라이프 회복 최대 데미지, 라이프 회복, sorceress spell, 아마존 life, mana, mana, 민첩 20, 최대 데미지, 라이프, 보저, 콜저, martial art. 핵망했습니다. 이거 두 개나 떴네. 코로니트 2개, 최소 데미지, poison 저항력. 자. <clears throat> 오, 4개나 떴네. 쭉쭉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circlet 떴죠? Circlet 한번 확인해 봅시다. 하, necromancer 스킬 2. 여기 페케만 달려있으면은 쓸만할 텐데 아깝습니다. 힘 17. 아, 여기 라이프만 좀 더 달려있으면은 바꿔 낄 수 있을 텐데. 6 라이프, 최대 데미지, 마나, cold spell 2 barbarian, barbarian 2 스킬. 아, 차라리 이거 낄 바에 마라를 끼죠. 그러니까 유니크 링을 대체할 수 있을 정도의 아이템이 나와야 됩니다. 이것도 별로.
<clears throat> Unique ring이나 unique amulet을 대체할 수 있는 아이템이 나와야지만 도박으로 가치가 있겠죠. 이것도 한번 사봅시다. 역시나 여기 나왔죠. 코로니트. 아, 코로니트는 왜 좋은 게 안 뜨지? 도박으로. 벌써 90만밖에 안 남았습니다. 99 라이프. 높다. 우와, 잠시만. 자, 여기서 한번 확인해 봅시다. 저주 2 100개. 100개 저주라. 네, 그러면서 저주는 잘 안 쓰잖아요. 네, 팔아주고. Poison Dagger. Nova. 오, 이건 뭐야. Sorceress 힘. 아, 이 스킬이면 차라리 나눔이를 할 텐데. 아, 이 스킬은 그냥 나눔할게요. 이제 모은 거를. 이 스킬은 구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도 초반에 이 스킬 쓰레기 아이템으로 Shadow Discipline. 우와, 이건 뭐냐? 우와, 와, 이거 아마존 스킬 걸렸으면. 아니, 아마존은 이거 안 쓰구나. 우와, 이거 <laughs> 잠시만요. 이거 좋은 건가? 여기 만약에 그냥 어쌔신 이 스킬이나 그렇게 달렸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Shadow Discipline 최소 데미지 7에, 와, 완소 옵션만 달려있네요. 저항력이 미쳤다. 파이어 51%. 와, 이건 뭐지? 진짜 좋아 보이는데요? 근데 Shadow Discipline. <clears throat> 와, 근데 쌍 마흡 라흡 라흡 마흡 수치도 높고 저항력도 높고 스킬도 두 개 붙어있는데, 이거 한 개 일단 득이라고 칩시다. 이거 득. 팔라 스킬, 팔라 2 스킬. 아, 여기 옵션만 더 붙었으면 나눔할 수 있을 텐데. 레어링만 나눔합시다. 나눔할 건 없네. 돈도 거의 다 따르고. 힘이 많아. 최대 데미지. 코로니트는 안 살게요 그냥. 좋은 게 안 뜨네. 23만 남았죠? 전투 mastery 팔고. 힘 7, 에너지 두 개밖에 못 사네.
마흡, 마흡링, 마흡링. 아, 콜레파레 포레. 이거는 좀 놔둘 만한 가치가 있는데, 콜레라. <clears throat> 이거는 나눔할게요 그냥. 와, 이거 물어봐야겠다. 이거는 카오스큐브 같은데 물어봐서 괜찮은지. Discipline이 진짜, 이 어세 스킬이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와, 이거 뭔가 좀 아쉬운 템인데요 진짜. 좀 잘하시는 분들 댓글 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이 쓸만한지, 쓰는 캐릭터가 있는지. 마흡 라흡이 달려있는 거 보니까 저항력도 진짜 좋아요. 저항력 원래 15보다 훨씬 좋죠. 파이어가 51%나 붙어있으니까 저항력은 거의 만땅이라고 보면 되는데, 최소 데미지도 괜찮고 마나액도 라이프액도 괜찮고, Shadow Discipline. 이게 제가 어쌔신을 안 켜봐가지고 Shadow Discipline 무슨 스킬인지 모르겠네. 어쌔신은 공속이 필요 없잖아요. 아, 어쌔신도 하이로드 끼나? 아, 일단 특한 거는 보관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300만원 치고는 괜찮게 떴죠? <clears throat> 진짜 좋은 템은 아니더라도 좋아 보이긴 한데 아직 템 볼 줄 잘 몰라가지고 이걸 쓸 캐릭터가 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오늘의 300만원으로 얻은 스토마잇 아뮬렛입니다. 감사합니다.